내 안의 천재성을 이해하는 방법, 천재와 광인은 한 끗 차이에 대해 알아보아요. 결국 둘을 가르는 건 세상과 얼마나 연결되어 있는가죠. 궁금이와 삼 분 만에 알아볼까요? 일. 천재와 광인, 왜 그 경계는 흐릿할까? 천재는 세상의 표준과 조금 다른 방식으로 생각하고 광인 역시 세상과 다른 방식으로 느껴요. 둘 다 기존 질서 밖에서 움직이고 평범한 언어로 설명할 수 없는 방식으로 세계를 해석하죠. 그래서 종종 우리는 누군가가 너무 독특하게 빛날 때 저 사람 미친 거 아니야? 라고 말하곤 해요. 혹은 누군가가 세상과 어긋난 방식으로 고통받을 때 저 사람 사실 천재 아닐까? 라고 생각하기도 하죠. 이 둘은 아주 닮았어요. 하지만 결정적인 차이가 있어요. 이. 차이는 세상과의 연결감에서 생긴다. 천재는 자신의 세계와 세상의 언어 사이를 번역하고 제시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자기 생각을 세상에 이해시키고 결과를 통해 사람들을 설득하고 외로움 속에서도 연결의 끈을 유지해요. 반면 광인은 자기만의 언어로만 말하고 자기 감정 속에 갇혀 세상과의 다리를 놓지 못해요. 결국 천재는 세상과 연결되는 창조자가 되고 광인은 세상에서 고립되는 방랑자가 돼요. 둘 다 뛰어난 감각을 가졌지만 연결되지 않는 감각은 고통이 되고 소통되는 감각은 영향력이 돼요. 삼. 그럼 우리는 어떤 방향을 선택해야 할까? 현대사회는 창의성과 독창성을 장려해요. 하지만 동시에 너무 튀면, 너무 독립적이면 사람들은 무서워하고 배제하죠. 그래서 중요한 건 자기만의 언어를 지키면서도 세상이 알아들을 수 있는 통로를 찾는 일이에요. 자기 감각을 버리지 않되 공감 가능한 언어로 번역하려고 노력할 것. 세상과 충돌하더라도 관계의 실마리는 끝까지 붙잡고 있을 것. 인정받으려 하지 않아도 소통 가능성은 항상 열어둘 것. 이건 단순한 처세술이 아니라 자기 생각을 살아있게 만드는 방식이에요. 사. 당신은 지금 그 한 끗 위에 있어요. 생각이 깊은 사람일수록 외로워요. 남들과 다른 감각을 가진 사람일수록 자신을 설명하는 데 지치기도 하죠. 하지만 기억해요. 그 고통은 당신이 천재 쪽에 더 가까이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단지 아직 그 생각과 감정을 세상과 연결시키는 방법을 잘 찾지 못했을 뿐이에요. 아니면 사실 이미 당신은 잘 찾아가며 세상을 멋지게 살아가는 과정일 수도 있고요. 결론. 세상은 광인을 두려워하지만 천재를 기억해요. 천재가 되기 위해서 세상과 완전히 닮을 필요는 없어요. 다만 나는 이런 방식으로 세상과 연결되겠다는 선택과 용기는 필요해요. 생각이 너무 많고 감정이 너무 깊고 표현이 너무 복잡해서 외로웠던 당신. 그건 틀림이 아니라 아직 번역되지 않은 아름다움일지도 몰라요. 오늘도 궁금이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당신의 언어가 세상 어딘가와 부드럽게 연결되길 바랄게요.